을을 지키는 법을 만들자 이런 취지로 시작한 을지로위원회가 오늘부로 출범 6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앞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발한 지 꼭 2년 되는 날이어서 생일이 같습니다. 이렇게 생일이 같다는 것은 이것이 우연만은 아닐 것입니다. 민생을 제일로 생각하는 정부, 민생을 제일로 생각하는 정당, 이것이 우리의 길이기 때문에 생일이 같다는 것이 주는 그런 의미도 매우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초대위원장을 했던 사람으로서 무겁고도 영광스러운 자리를 역임을 하게 됐는데 그 소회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 현장은 그야말로 눈물의 현장이었습니다. 이 갑의 횡포로 말도 못하던 많은 을들이 을을 지키겠다고 자임한 국회의원들이 찾아가자 말도 못할 정도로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 눈물의 현장은 저희가 거듭할수록 민주주의 그리고 민주정부의 최종 목표는 결국 국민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라는 결론을 갖게 되고 결국은 모든 답은 현장에 있다. 현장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 이런 결론을 저희들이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다시 민생 현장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야당 시절 을지로위원회가 을들의 눈물에 응답하는 길은 정부를 다그치고 언론에 알리는 것이고 국민들의 지지를 호소하는 그런 길이었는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그때는 온갖 현장을 누비면서 고군분투했지만 그때마다 집권 세력은 그렇게 하면 기업이 다 망한다, 시장 경제 질서를 왜곡한다 이렇게 하면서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민생을 도외시한 그런 정치 세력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 말로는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가 목도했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못 살겠다는 국민들이 촛불을 들어서 부패한 정권을 내몰았고 마침내 그 자리에 민주정부가 서게 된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집권 만 2년, 국민주권 보호, 남북 평화, 적폐 청산 등 눈부신 성과가 있습니다만 민생경제정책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민주당의 민생 현장과 밀착한 민생연석회의를 통해서 카드 수수료를 인하하고 고 김용균 관련 위험의 외주와 파인텍 고공농성 해결 등 많은 민생 현안 문제도 당정청이 함께 해결해 왔습니다. <clears throat> 보다 근본적인 구조 개선을 위해서 당정청 을지로 협업체계를 구축한 지 벌써 3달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현재까지 국민께서 피부에 와닿는 확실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국민 여러분께 죄송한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또 곧 내년도 최저임금을 논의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실 당정청은 지금 시기에 카드 수수료 인하와 같이 자영업 중소기업 그리고 비정규직들이 즉각 체감할 수 있는 대책 마련에 사활을 걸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민생개혁 입법을 위해서 문재인 정부 민생개혁의 절체절명의 기회인 20대 국회의 마지막을 최선의 방법으로 최선의 노력으로 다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다짐의 말씀도 드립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일부 야당의 태도를 보아서 현실적으로 민생개혁 입법 통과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정부 역시 행정입법을 통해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도 본회의 해결 과제에 늘 고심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과감하고 개혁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은 당과 현장의 평가입니다. 당정청 을지로회의 성과를 모아서 올 상반기 내에 각 민생 과제별 종합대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상호 간에 집중해 나갈 것을 제안합니다. 당은 다시 현장 정신을 되살려서 을지로위원회를 중심으로 현장 활동을 더욱 강화하고 그래서 민생 의제를 발굴하고 관계부처와 긴밀하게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오직 민생 살리기만이 우리 정부와 당의 존재 이유임을 되새기면서 다시금 민생 현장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저 또한 책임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맡은 과제 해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